그 성서에는 다음과 같이 쓰여 있음을 볼 수 있다. 즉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여 말씀하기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는 어디 있느냐? 이에 아브라함이 대답하기를 여기에 제가 있사오니 라고. 그대, 나의 말 상대인 그대는 이와 같은 일을 당해 보았는가? 그대가 멀리 서서 구차한 운명이 다가오는 것을 보았을 때 그대가 산더러 나를 덮어다오라고 외치고 언덕을 향하여 내 위에 쓰러져 다오 라고 외치지 않았던가? 혹은 그대가 힘이 더 강하다고 하더라도 그대의 발이 그 옛 발자취를 따라 그 길을 되찾아가듯이 그대는 천천히 길을 더듬어 가지 않았던가? 누가 그대를 불렀다면 그대는 대답했을 것인가? 그렇지 않다면 대답하지 않았을 것인가? 그대는 아마 나직이 속삭이듯 대답했을 것인가? 아브라함은 그렇게 대답하지 않았다. 거리낌 없이 즐겁게 믿음직하게 큰 소리로 그는 대답했다. 여기에 제가 있사옵니다. 라고. 자, 좀 더 읽어보자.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났다. 마치 명절을 즐기러 가듯 그는 퍽 서둘러서 아침 일찍 모리아산에 있는 정해진 장소로 갔다. 그는 사라와 엘리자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과연 누가 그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인가? 비록 그 시험이 성질상 아브라함에게 침묵의 맹세를 강요하지는 않았지만 그는 장작을 쪼개고 이삭을 묶었다. 장작 더미에 불을 지르고 칼을 뽑아 들었다. 나의 청중 여러분, 자기의 자식을 잃고 나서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자를 잃은 것으로 생각하거나 모든 장래의 희망을 빼앗긴 것으로 생각하는 아버지는 얼마든지 있다.
그러나 그러한 아들은 이삭이 아브라함에 있어서와 같은 의미에서 언약의 아들은 결코 아니었다. 자식을 잃은 아버지는 얼마든지 있었다. 그러나 그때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변함없는 알아낼 수 없는 뜻이자 하나님의 손이었다. 그에게는 훨씬 더 어려운 시험이 남겨졌고 이삭의 운명은 칼을 든 아브라함의 손에 달려 있었다. 그때 그 늙은이는 그냥 서 있었다. 단 하나의 소원을 가지고. 그러나 그는 의심하지 않았다. 그는 겁에 질려 좌우를 바라본 것은 아니었다. 그는 간절히 비는 것으로서 하늘나라에 대들지도 않았다. 그는 자신을 시험하는 이가 전능하신 하나님인 것을 알았다. 또한 하나님이 자기에게 요구하신 것이 가장 중대한 제물인 것도 알았다. 그러나 한편 하나님이 그 제물을 요구하실 때에는 바치기 어려운 제물이란 하나도 없음을 그는 알았다. 그래서 그는 칼을 뽑았다. 누가 아브라함의 팔을 강하게 하였던가? 누가 그의 오른팔을 높이 지탱해서 맥없이 내려뜨리지 않게 하였는가? 그것을 쳐다보는 자는 누구든지 발을 절게 되리라. 누가 아브라함을 강하게 하여 그의 눈앞이 어두워져서 그가 이삭이나 수양을 보지 못하게 되지 않도록 하였던가. 그것을 쳐다보는 자는 눈이 멀어지리라. 하지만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몸이 굳어지고 눈이 멀어진 사람이 과연 얼마나 드문가. 그때 생겨난 사실을 그럴듯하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얼마나 또한 드문 일이랴. 왜냐하면 우리들은 모두가 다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것이 다만 하나의 시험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만약 아브라함이 모리아 산에 섰을 때 그가 의심하였더라면, 또한 그가 정신없이 사방을 돌아보았다면, 그가 칼을 빼들었을 때 우연히 수양을 발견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이삭 대신에 그 수양을 자기에게 바치도록 허락하셨다면 모든 것은 이전과 다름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그는 사라와 이별하지도 않고 이삭을 잃어버리지도 않았을 것이다. 그렇지만 사정은 달랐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가 집에 돌아가는 것은 도망이요, 그가 자유를 얻은 것은 우연한 것이요, 그가 받은 상은 부끄러움이요, 그의 장래는 아마도 파멸이었으리라. 그는 자기의 신앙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서도 아무런 확신을 얻지 못했을 것이다. 그러나 모리아산에 올라가는 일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이것만은 증명할 수 있었으리라. 그래도 아브라함을 잊을 수가 없으리라. 물론 모리아산도 마치 사람들이 방주가 머물렀던 산을 아라랏산이라고 부르듯이 모리아산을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의 공포의 땅으로서 불렀으리라. 이유인즉 아브라함이 의심한 곳이 여기가 될지도 모르니까. 경애하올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그대는 모리아산으로부터 돌아올 때 잃어버린 자 때문에 그대를 위로할 칭찬을 조금도 필요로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대는 과연 모든 것을 얻었고 이삭을 잃은 것이 아니었기에 그렇지 않는가. 주님은 그 후로 그대에게서 이삭을 빼앗은 것이 아니고 그대는 그대의 장막에서 그와 함께 기쁘게 식사하였다. 마치 그대가 천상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듯이. 우러러볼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그날이 지난 후 수천 년이 지났다. 그러나 그대는 망각의 세력으로부터 그대의 회상을 빼앗아 올 후세의 애호가를 한 사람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사람마다 그들의 국어로 그대를 기념하겠기에, 그리고 그대는 이전보다 더 화려하게 그대의 애호가에게 상을 베풀지라.
그대는 천국에서 그를 그대의 품 안에 안으리. 그대는 지금 그대의 놀라운 행동으로 인하여 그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으리. 경애하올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인류의 두 번째 아버지여, 그대는 하나님과 대결하기 위하여 자연력의 분노와 창조력과의 무서운 싸움을 물리친 그 엄청난 정열을 처음으로 산출한 그대여, 처음으로 이방인을 경탄시킨 신적 광기에 대한 순수한 겸손한 표현인 저 최고의 정열을 알아낸 그대여, 그대를 찬양하려 하는 자를 용서하여 주소서. 비록 그가 알맞은 방법으로 못하더라도 그는 겸손하게 말하였다. 마치 그것이 그의 마음으로부터의 소원이었던 것처럼 그는 그것에 알맞게 간단하게 말하였다. 그렇지만 그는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 그대가 기대에 반하여 늙음하게 아들을 얻기 위하여 100년이나 살았어야 했다는 것을. 또한 그대가 이삭을 잃지 않고 데리고 있기 전에 칼을 뽑아 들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을 그는 결코 잊지 못하였으리라. 그대가 130년이라는 동안에 신앙을 넘어선 일이 없었다는 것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